애플비.
공룡 이야기 마을. 안킬로사우루스의 쇠망치. 오늘은 꼬마 공룡들이 소풍 가는 날. 브라키오 선생님은 아이들을 위해 보물찾기를 준비했어요.
자, 모두 구석구석 숨겨놓은 보물을 찾아보세요.
와, 신난다!
꼬마 공룡들은 후다닥 달려갔어요.
저 바위 뒤에 보물이 숨겨져 있을 거야.
꼬마 티라노와 꼬마 스테고는 커다란 바위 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바위 아래 동굴이 보였어요.
이 동굴 속에 보물이 있을 거야.
꼬마 티라노가 자신 있게 말했어요.
난 무서워서 들어가기 싫어.
꼬마 스테고는 망설였죠.
그럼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들어가 볼게.
꼬마 티라노는 씩씩하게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꼬마 티라노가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커다란 바위가 떨어져 동굴 입구를 막아버렸어요. 꼬마 티라노는 너무 놀라 소리를 쳤어요.
우와!
동굴 밖에 있던 꼬마 스테고는 깜짝 놀랐어요.
큰일 났어요. 티라노가 동굴 속에 갇혔어요.
꼬마 스테고는 얼른 브라키오 선생님에게 알렸어요. 브라키오 선생님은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서둘러 동굴로 달려왔어요. 하지만 모두들 발만 동동 구르며 어쩔 줄을 몰랐어요.
어떡해, 어떡해. 영차! 영차!
선생님들은 힘을 모아 바위를 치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지요.
안 되겠어요. 힘을 모아 바위를 부숴요.
브라키오 선생님이 의견을 냈지만 바위를 부술 도구가 없었어요. 모두 쩔쩔매고 있을 때 뒤늦게 달려온 안킬로 선생님이 나서며 말했어요.
자자, 모두 바위에서 멀리 떨어지세요. 제가 바위를 부술게요.
안킬로 선생님의 꼬리 끝에는 아주 단단한 망치가 달려 있었어요. 안킬로 선생님은 꼬리로 바위를 힘껏 내려쳤지요.
으라차!
안킬로 선생님이 있는 힘을 다해 바위를 내려치자 드디어 바위가 부서지고 동굴 입구가 열렸어요.
안킬로 선생님 최고! 안킬로 선생님 만세!
선생님들과 꼬마 공룡들은 두 손을 들어 크게 외쳤어요. 마침내 꼬마 티라노는 무사히 동굴을 빠져나왔어요.
아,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선생님들을 불러와줘서 정말 고마워.
꼬마 스테고와 꼬마 티라노는 서로 부둥켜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안킬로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뻣뻣한 도마뱀으로 불리는 안킬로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에요. 공룡 중에 중간 정도 크기로 몸 길이는 약 6m 정도였지요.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었고 등에는 뾰족한 뿔이 나 있었어요. 그리고 긴 꼬리의 끝에는 단단한 뼈로 된 망치가 달려 있었지요. 사나운 육식공룡이 공격하면 꼬리 끝에 망치를 휘둘러 육식공룡을 물리쳤어요.